아무 일도 아닌 놈들, 공산주의 사상도 없고 사람만 죽이러 다니는 놈들이 있었어요. 우리 외갓집 사람들 또 그 다음날 다 죽여버려. 열 몇이를 죽였어. 우리 재산 다 뺏어가고 우리 식량 싹 뺏어가 버린 거야. 아주. 아, 뭐 우리 거 한 달치 밥 먹을 것만 놔두고 싹 가져가 버렸다니까. 소, 돼지 말할 거 없이 살림을 다 그, 그 다음내 집으로 가지고 와서 다 지가 소도 잡아먹고 그러더라고. 처음에 사람 죽일 때는 지그 세상이 온 것 모양으로 했지. 그런데 이제 내중에 또 사람 더 죽인 것은 저 감정적으로 막 얘기를 했고, 개인 감정이나 사소한 감정, 지금도 그렇지 않을 것 같지만은 딴 시간 세상에 오면은 지가 잘못한 줄은 모르거든. 올바른 방향으로 의식해주고 충고하고 한 것을 나쁘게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거든. 옛날에는 육이오 직전에 적신호라고 공산당 아주 적색분자라고 삼각형을 페인트로, 빨간 페인트로 적신호를 붙였어. 내가 열 살 때부터 막내고 그러니까 어머니 옆에 잠을 잔 뒤 우리 형님 때문에 밤에만 와가지고 경찰들한테 우리 아버지가 엄청나게 맞은 데를 봐서 육이오 때 열두 살이고 초등학교 오 학년 그, 그 육이오가 발발하자 그 공산주의 사상을 갖는 사람들도 많이 좀 있었어요. 그때 공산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는 그분이 우리 형님이야. 나보다 열세 살 위인데 육이오 때 세상 돌아가셨어. 천구백오십 년도. 예, 대한청년단이라고 한 사람들이 그 청년 조직을 해가지고, 예, 여기 그 공산주의 사상에 좀 대한 사람들, 관여한 사람들 집에 가서 그분들 부인, 부인한테 가서 그 사람들 남편한테 얼마나 다, 당했다고 하는 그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하더라고. 물에다가 바로 돌 달아매갖고 그냥 수장시켜버리는 사람도 있고, 얼마나 잔인한지 한 놈들은 원래 인간이 그렇게 그 인성이 잔인한가, 인간이 할 수 없는 그런 처참한 못 아주 악질적인 행동을 한 거예요. 자기 여기 작은 아버지들 데려다 죽이고, 스무 살 먹은 사람이 결, 결사대장을 하고, 그 결사대란 것이 그 시기요 아주 그 사람을 뭐 죽이러 댕긴 그 죽창 만들어 가지고 창 만들어서 잠 안 자고 사람 뭐 죽이러 다니는데 다니고 문 잔인한 놈인데, 자은에서는 경찰, 면직원, 뭐 임시직원 한 면에 근무하는 사람들이 다 같이 부산으로 피난했어. 에, 문은 어떻게 됐던 거 여기를 와가지고 있는 사이에 육이오가 발발하니까 자기 집에 객지가 살았었는데 들어와서 숨어서 있었어. 아군 수복되니까 나왔어. 나와가지고 우리 마을에를 왔더라고. 그러고 이제 다 죽였지. 그러니까. 전부 그 자기 의식에 의해서, 의사에 의해서 전부 사람을 죽였어. 생사해탈권을 물론 가지고 있었어. 자은까지 가서 죽였어. 자은은 약 오백 명 이상 죽었을 걸로 이야기하더만. 그리고 가족을 멸해버렸어, 자은은. 그 톱까지 가지고 와서 톱으로 사람을 써. 여기, 여기서 면사무소는 인민위원회고, 인민위원회, 인민위원회 위원을 한 사람들은 또 다 죽었어. 공산주의 사상을 가지고 있었죠. 공산주의 여직이, 여기, 여직이라고. 스물다섯 살 잡순 우리 형님이 두목이라고. 우리 형님한테 엄청나게 너무 사람, 사람 죽였다고 두드려 애시한 거예요. 그 뒤로 그놈들 구이팔 수복해갖고 철사로 코 끼워갖고 이렇게 끌고 가더라고. 바다에다 바쳤어. 마을 주민들은 누가 반항할 사람 누가 있어. 지금 저, 나, 나도 안 죽일랑 하고 전부 거기서 꼼짝도 못하고 숨도 못, 못 쉬고 있는데. 예, 자기 일 아니면 누가 관여하려고 한 사람도 없지. 육이오 후로 한 몇 년 지나서 팔금면 고산이라고 한 높은 산이 있어. 바닷가에. 그, 거기 가서 내식이 시체 찾아다 이쪽에다 매장했었어. 우리 형님은. 사십 몇 살에 그 죽일 때 사람이 피를 토하고 울부짖고 하는 그것이 눈만 감으면 이러니까 아주 극도로 이게 팍 말라져 갖고 혼자 죽었대.